자, 이제 행정행위 적법요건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해볼게요. 이 적법요건을 위반하면 이제 하자 있는 행정행위가 되기 때문에 먼저 적법요건이 어떤 건지 하나씩 살펴볼 거고, 어, 이제 총 네 가지 주체에 관한 요건, 절차, 형식, 내용이 공부할 텐데, 뭐 우선 관계 없고요. 어느 하나만 위반해도 어, 하자 있는 행정행위가 되니까 어, 뭐 선호관계를 생각하지 말고 하나하나 볼게요. 자, 첫 번째, 주체에 관한 요건. 그래서 정당한 처분할 수 있는 권한을 가진 행정기관으로서 행정청이 처분을 해야 되고, 그런 처분할 권한이 없는 자가 처분하면 주체에 관한 요건을 위반하게 돼서 어, 보통은 무효인 처분이 된다고 봐요. 그래서 뭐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일단 주체에 관한 요건을 위반해서 주체상의 하자, 하자가 발생하면 대부분 무효, 당연 무효인 행정행위다. 그래서 일반 당연 무효 사유로 보통 보는 게 일반적이에요. 물론 예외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절차, 어, 행정처분을 하기 전에 거쳐야 할 것을 요구할 때가 많아요. 미리 특히 이제 불이익한 처분, 의무를 과하거나 권익을 제한하는 처분할 때 미리 상대방에게 행정절차법 이십일 조에 따른 사전통지 또는 행정절차법 이십이 조에 따른 청문 공청회 의견 제출 등 의견 청취 이런 것들을 거쳐오도록 하고 있고, 이런 것 등을 거치지 않고 이루어진 행정처분은 역시 위법한 행정처분이 된다. 이런 절차에 관한 요건을 누락했을 때 절차상의 하자는 대부분 다 우리 판례가 취소 사유, 즉 당연무효가 아니고 취소할 수 있는 정도의 하자로 보는 게 일반적이에요. 물론 예외가 있으니까 예외를 나중에 또 따로 공부하시고, 그래서 이런 행정절차법의 이십일 조의 사전통지, 그 다음에 이십이 조의 의견 청취 이런 것들이 보통 처분하기 전에 거쳐와야 될 절차죠. 사전통지 이십일 조 같은 경우는 일 항 보면 당사자에게 의무를 과하거나 권익을 자-, 제한하는 이른바 불이익한 처분, 침익적 처분, 침해적 처분 등을 할 때 미리 이런 것들을 알려서 대비할 수 있도록 하라는 얘기고, 그 다음에 내려와서 이십이 조 의견 청취, 행정청이 처분하기 전에 미리 청문을 하라. 그 다음에 이 항 뭐 필요하면 공청회를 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삼 항 의무를 과하거나 권익을 제한하는 처분을 하는데 일 항과 이 항의 경우에, 즉 청문을 하지 않거나 공청회를 하지 않을 때는 최소한 당사자 등에게 의견 제출의 기회를 주어라. 그래서 이른바 보충적인 제도로서 의견 제출, 청문을 하지 않거나 공청회를 하지 않을 때 예외, 보충적으로 의견 제출의 기회를 반드시 주란 얘기죠. 그래서 이런 의견 청취 같은 거를 거쳐온 다음에 그 다음에 처분을 하는 거다. 그래서 이런 처분을 하기 전에, 즉 행정행위 하기 전에 만약에 이런 것들을 거치지 않고 누락하거나 또는 부실하게 거쳐왔으면 취소할 수 있는 정도의 하자가 있는 행정처분이다 라고 봐요. 그 다음에 내려와서 형식과 관련해서 행정청이 처분할 때, 처분하는 시점에 그 처분을 왜 하는지 그 법적 근거와 이유를 제시해야 되겠고, 행정절차법 이십삼 조. 그 다음에 특별한 규정이 없는 한 문서로 해야 돼. 문서. 문서. 그래서 만약에, 어, 이 부분 관련해서, 어, 이유 제시를 하지 않은 처분은 취소사유. 그래서 형식상의 하자 중에서, 형식상의 하자는 좀 케이스 케바케인데, 형식상의 하자 중에서 이유를 제시, 이유 제시 흠결. 그래서 이유 제시를 하지 않은 처분, 요거는 우리 판례가 취소사유. 그 다음에 형식상의 하자 중에서 문서로 해야 되는데 문서로 안 했을 때, 이른바 문서주의 위반. 문서주의 위반은 당연무효. 이렇게 보는 게 일반적이에요, 판례가. 그래서 이런 형식상의 하자는 처분을 할 때 이유를 제시하고 법적 근거 제시하고 그 다음에 문서로 하라. 그래서 이런 것들을 지키지 않으면 역시 하자 있는 행정처분이고, 경우에 따라서는 취소사유 또는 당연무효가 되기도 한다. 그래서 행정절차법 이십삼 조의 처분의 이유 제시, 처분을 할 때에는 어, 다음 각호의 하나에 해당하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그 법적 근거와 이유를 제시하라. 이유 제시. 그 다음에 이십사 조 처분을 할 때는 원칙적으로 문서로 하라. 문서. 물론 예외가 있지만 일단 문서라는 게 원칙이에요. 이런 것 등을 확인을 해 보시고, 자, 내려가 봅시다. 그 다음에 네 번째로 내용에 관한 요건이 있는데, 이른바 이제 법률 유보 원칙과 법률 우위 원칙 준수하는 건데, 이 내용 요건의 위반에 대해서는 이거는 뭐 케바케거든요. 그래서 내용 요건, 즉 법률 유보 원칙과 법률 우위 원칙을 위반했을 때 내용상의 하자에 대해서는 이거는 특별한 뭐 경향이 없다. 당연무효로 볼 때도 있고 취소사로 볼 때도 있고, 그래서 이거는 내용상의 하자는 뭐 당연무효다, 취소, 취소사유다 단정하진 말자고요. 자, 일단 내용에 관한 요건 크게 두 가지예요. 행정행위는 법률 우위 원칙을 준수해야 되겠고, 필요에 따라서 법률 유보 원칙도 준수해야 된다. 그래서 법률 우위 원칙, 상위법에 위반되면 안 된다는 얘기고, 자기보다 높은, 즉 법률 입장에서는 헌법, 시행령 입장에서는 법률 또는 헌법, 시행규칙 입장에서는 시행령 또는 법률 또는 헌법 등에 위반되면 안 된다. 그래서 어, 자기보다 상위법. 어, 자, 참고로 어, 헌법이 제일 위에 있죠. 헌법이 제일 최상위법이고, 헌법, 그 다음에 헌법 다음으로 법률, 그 다음에 법률 하위로 법률 밑에 어, 명령, 특히 그 중에 시행령, 대통령령, 그 다음에 그 밑에 총리령, 부령 같은 시행규칙. 총리령과 부령은 위아래가 관계가 아니에요. 그래서 총리령과 부령 같은 시행규칙은 더 하위 규범. 그래서 어, 법률은 헌법에 위반되면 안 되고, 시행령은 법률 또는 헌법에 위반되면 안 되고, 시행규칙은 시행령 또는 법률 또는 헌법에 위반되면 안 되고, 요게 이제 법률 우위 원칙.
그 다음에 법률 유보 원칙은 어떤 거냐면 어, 권리를 부여, 아니, 권리를 침해하거나 의무를 부과하는 이른바 침익적 행정작용할 때는 법의 근거가 필요하다. 법에, 법의 근거 있어야 된다. 결국 법의 근거 있을 때만 침익적 처분할 수 있다. 이게 이제 법률 유보 원칙인데, 이 법률 우위 원칙과 법률 유보 원칙이 행정기본법이 만들어지면서 이번에 새로 들어왔죠. 물론, 물론 당연히 인정되던 것인데 이제 행정기본법에 언급이 되고 있거든요. 행정기본법 제팔 조 행정작용은 법률에 위반되면 안 된다. 이게 법률 우위 원칙이고, 그 다음에 국민의 권리를 제한하거나 의무를 부과하거나 기타 국민의 중요한 생활에 영향을 미칠 때는 법에 근거하라. 이게 법률 유보 원칙이고, 그래서 이 법률 우위 원칙과 법률 유보 원칙이 지금은 행정기본법에 명문화되어 있어요. 아, 실정법 되어 있죠. 실정법화 되어 있죠. 자, 그럼 하나씩 따져봅시다. 자, 먼저 법률 우위 원칙. 법률 우위 원칙. 그래서 법률 우위 원칙은 자, 키워드가 모든, 일단 행정작용 성격 가리지 않고 모든 행정작용은 상위법에 위반되면 안 된다. 그래서 어, 만약에 어떤 행정규칙에 근거한 뭐 행정처분이 있다. 행정처분이 있다 했을 때 이 처분은 시행규칙, 시행령 또는 법률 또는 헌법 등에 위반되면 안 된다. 이게 이제 법률 우위 원칙이죠. 그래서 법률 우위 원칙은 뭐 처분의 종류, 행정행위 종류를 가리지 않고 모든 행정행위에서 다 인정되는 거고, 행정행위 한정하지 않고 행정입법, 뭐 모든 행정작용에 다 적용되는 개념이다. 그래서 이 법률 우위 원칙의 이제 핵심은 일단 첫 번째 내용적으로 자, 나번에 가서 실정법 위반이 없어야 된다. 일단 헌법이나 법률 또는 법규명령, 즉 시행령, 시행규칙 또는 조례 이런 것들을 위반하면 안 된다는 얘기죠. 참고로 조례는, 어, 조례는 어, 시행령이나 시행규칙보다는 더 밑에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시행령보다 또는 시행규칙보다 더 하위에 있는 게 조례긴 한데, 이 조례는 다만 어, 외부적으로 효력이 있고 그 다음에 일반적 추상적 규례 성격이 있기 때문에 어, 보통 소송법적으로 취급할 때는 시행령, 시행규칙, 즉 어, 법규명령에 준해서 취급하지만 어쨌든 엄밀히 말하면 법규명령으로서 시행령, 시행규칙보다는 보통 하위에 있는 것들이다. 자, 어, 그래서 하나씩 봅시다. 첫 번째, 어, 실정법 위반이 없어야 된다. 그래서 어, 헌법이라든가 법률이라든가 법규명령 위반되면 안 된다. 보통 대부분의 시행령과 거의 대부분의 시행규칙이 법규명령이죠. 다만 시행규칙 중에서 제재적 행정처분에 관한 기준을 정하고 있으면 얘는 행정규칙이에요. 그 다음에 조례 위반되면 안 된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일단 상위법으로 두고 이 상위법, 실정, 상위 실정법에 위반되면 안 된다.
어, 중요한 거죠. 행정규칙은 외부적 효력이 없다. 국민과 법원을 구속하지 않는다. 그래서 국민과 법원을 구속하지 않는다. 법원을 구속하지 않기 때문에 위법성 판단 기준되지 못한다. 그래서 행정규칙을 위반하는 것은 위법이 아니다. 행정규칙을 따라가도 적법한 것이 아니고 행정규칙을 위반해도 위법이 아니다. 그 부분도 꼭 체크해 두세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 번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자, 행정법의 일반 원칙 또는 행정법의 법원칙 위반되면 안 된다. 이 행정법의 일반 원칙은 과거에는 실정법과는 별개의 이른바 불문법 원칙으로 언급이 되어 있었던 것들인데, 이런 불문법상 또는 조리상 인정되던 것들이 이제는 행정기본법에 다 언급이 되어 있죠. 그래서 지금은 이 행정법의 일반 원칙, 행정법의 법원칙이 행정기본법에 다 반영이 되어 있어요. 물론 행정기본법이 없었더라도 우리가 비례원칙, 신뢰보호원칙, 평등원칙, 부당결부금지 이런 것들은 당연히 인정했을 거기 때문에, 그래서 얘는 실정법과 상관없이, 행정기본법의 제정과 상관없이 원래부터 인정되는 것들이고, 행정기본법은 이거를 확인해 준 것뿐이에요. 자, 하나씩 보면, 자, 이런 행정법의 일반 원칙으로서 이제 우리가 하나씩 배울 비례원칙, 신뢰보호원칙, 평등원칙, 부당결부금지 원칙 등을 공부할 텐데, 이런 행정법의 일반 원칙을 위반하면 재량행위의 경우는 재량권의 일탈 남용이 있어서 법원은 이를 취소할 수 있다. 이게 이제 핵심 포인트죠. 자, 그러면 이런 행정법의 일반 원칙으로서 첫 번째 비례원칙부터 봅시다. 비례원칙 또는 과잉금지 원칙이라고도 하죠. 그래서 비례원칙은 목적과 그를 달성하기 위한 수단 사이 합리적 비례관계가 필요하다는 것이고, 이게 행정기본법 십 조에 명문화되어 있죠. 그래서 행정기본법 십 조를 보시면 첫 번째 일 호 목적 달성에 유효하고 적절할 것. 이게 이제 적합성의 원칙. 적합성의 원칙. 비례원칙이라는 설명이에요. 자, 비례원칙. 그래서 첫 번째가 적합성의 원칙. 목적 달성에 적합한 수단이면 다 적합성 원칙 통과예요. 그래서 어, 음주운전한 자들 다시 음주운전 못하게 하려면 뭐 면허 취소하는 방법도 있겠고, 뭐 그 다음에 뭐 아예 격리, 사회로부터 격리시키는 방법도 있겠고, 아예 이 세계에 나오지 못하도록 죽여버리는 방법도 있겠죠. 다 적합한 수단이죠. 그래서 어, 비적합성 원칙은 그 목적을 달성하기 위한 수단이 유효적절하면 일단 적합성 원칙은 통과. 그 다음에 이 적합성 원칙이 통과되면 그 다음 볼 것이 어, 이 호, 십 조 이 호, 그 행정기본법 십 조 이 호, 목적, 목적 달성에 필요한 최소한도에 그칠 것. 이걸 우리가 이제 최소침해 원칙 또는 필요성의 원칙이라 하죠. 자, 음주운전을 막기 위해서는 일단 여러 가지 수단이 있을 수 있는데, 그 중에서 운전, 운전대를 못 잡도록 하는 운전면허 취소라든가 정지는 다 일단 적합한 수단이고, 그 다음에 필요성 원칙도 충족이 돼요.
그래서 면허 정지, 면허 취소 다 이렇게 과한 제재가 아니고, 즉 사람을 죽이거나 격리시키는 것보다는 훨씬 과한 제재가 아니니까, 그래서, 어, 음주운전했을 때 다시 못하도록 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방법 중에 하나가 이제, 어, 음주 면허 취소하고 면허 정지인데, 이런 것들은 다 이렇게 과한, 과도한 수단이 아니고 그냥 어느 정도 충분히, 어, 감내할 수 있는, 수인할 수 있는 수단으로서, 어, 충분히 필요성 원칙을 충족하는 것들이죠. 그래서 적합성, 필요성 충족했다면 마지막 볼게, 어, 십 조 삼 항 행정작용으로 인한 국민의 이익 침해가 그 작용이 의도하는 공익보다 크지 않을 것, 크지 않을 것. 이른바 공익과 사익의 비, 비교 형량, 이익 형량으로서 상당성의 원칙이에요. 그래서 어떤 사람의 운전면허를 취소하거나 정지하는 것은 다 필요성 원칙까지 통과, 통과되는데, 다만 그 사람의 면허를 취소하거나 정지하는 게 과연 타당한가? 예를 들면 어떤 사람이 혈중 알코올 농도 영 점 영오인 상태에서 음주운전을 해가지고 단속됐는데 이 사람 면허 취소를 당했어요. 자, 면허 취소할 수도 있으니까. 자, 그런데 이 양반이 알고 보니까 임산부를 살리기 위해서 음주운전 생각 없었다가 어쩔 수 없이 차를 몰았다면 면허 취소는 너무 과한 거죠. 한 일 개월 면허 정지 정도면 충분할 텐데 면허 취소는 너무 과도한 제재죠. 따라서 이럴 때는 상당성 원칙이 위반된다. 그래서 면허 취소를 통해서 얻고자 하는 공익보다 면허 취소 때문에 상대방이 받는 불이익이 훨씬 크다. 상당성 원칙이 위반된다 라고 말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런 적합성, 필요성, 상당성을 순서대로 하나씩 검토하면 되겠고, 자, 적합성 원칙이 설명되어 있죠. 이거는 십 조 행정기본법 십 조 일 호. 자, 고액과외를 단속하는데 세무조사는 관련성이 없는 거고, 그 다음에 음주, 세금을 부과하기 위해서 음주 단속하는데 역시 관련성이 없는 거죠. 이런 것들은 적합한 수단이 아니다 라는 거예요. 그래서 목적 달성에 적합한 수단일 것. 자, 그 다음에 두 번째가 필요성의 원칙 또는 최소침해 원칙. 목적 달성할 수 있는 여러, 여러 가지 수단이 있으면 그 중에서 그래도 침해 정도가 가벼운 것들을 선택하는 것. 이게 최소침해 원칙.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상당성의 원칙, 이익과, 즉 면허 취소 등이라든가 이런 불이익한 처분을 함으로써 얻는 공익과 상, 그, 그것 때문에 상대방이 받는 불이익을 비교, 이익 형량하는 걸 우리가 상당성의 원칙. 그래서 공익이 더 우월하면은 그 처분은 정, 정당한 거고 적법한 거고, 상대방이 받는 불이익이 더 크다 그러면 그 행정처분은 상당성 원칙에 위반돼서 위법하다라고 평가하게 되죠. 그래서 행정조치를 취하지 않았을 때 침해될 공익과 그 다음 상대방이 받게 될 불이익을 비교한다. 상당성 원칙이에요.
어, 예를 들면 우리가 음주운전으로 운전면허 취소를 어떤 사람이 당했는데 이 사람은 사실 음주운전을 그동안 하지도 않았고 앞으로도 할 생각이 없는데 다만 임산부를 살리기 위해서 음주운전을 했다 라고 본다면 그 사람의 운전면허를 취소해서 달성하고자 하는 공익보다 그 사람이 받는 불이익이 훨씬 더 큰 거죠. 이럴 땐 상당성 원칙이 위반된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신뢰보호 원칙 봅시다. 자, 신뢰보호 원칙도 이제, 어, 종래는 이걸 암기했는데 지금은 신뢰보호 원칙은 대부분 내용이 행정기본법에 있으니까 여러분은 신뢰보호 원칙의 의의 정도 한번 보시면 좋겠어요. 신뢰보호 원칙은 행정기관의 어떤 언행과, 즉 언동, 즉 말과 행동에 대해서 국민이 저거 어, 저렇게 되겠네 라고 믿고 거기에 맞춰서 여러 가지 투자, 여러 가지 어, 이 자신의 이익을 포기하거나 또는 여러 가지 투자를 했는데 그런 약속을 깨뜨리는 잘못 후속 처분 나왔을 때, 즉 앞에서 약속해놓고 뒤에서 안 하거나 또는 앞에서 안 한다고 뒤에서 하거나 이렇게 어, 자신의 언행과 어, 언, 언급과 행동에 위반되는 행위를 할 때, 이른바 금반언에 반할 때, 이럴 때 우리가 신뢰보호 원칙에 위반된다 라고 말할 수 있거든요. 신뢰보호 원칙은 행정기본법 십이 조에 근거를 두고 있죠. 행정기본법 십이 조. 그래서 십이 조는 신뢰보호 원칙 중에서 이제 이른바 특히 이익형량을 중심으로 해서 행정청은 공익 또는 제삼자의 이익을 현저히 할 우려가 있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일단 기본적으로 행정에 대한 국민의 정당하고 합리적 신뢰를 보호한다. 그래서 이 뒷부분이 신뢰보호 원칙에 관한 근거고, 이 앞부분은 공익 또는 제삼자의 이익을 현저히 할 우려가 있는 경우 제외하고, 그래서 상대방의 신뢰를 보호하는 것도 좋지만 그걸 통해서 공익을 침해하거나 제삼자의 이익을 침해하면 안 된다. 이른바 신뢰보호 원칙의 한계에 관한 부분을 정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공익 또는 제삼자의 이익을 현저히 해할 우려가 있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이 부분이 신뢰보호 원칙의 한계고, 어, 나머지는 신뢰보호에 관한 내용인데 신뢰보호의 요건이 없기 때문에 신뢰보호 원칙의 요건은 일단 암기를 해두시는 게 좋겠어요. 그래서 신뢰보호 원칙의 의의, 행정에 대한 국민의 정당하고 합리적 신뢰를 보호하자는 것이고, 그 다음에 그럴 때 신뢰보호의 한계, 공익 또는 제삼자 이익을 침해하면 안 된다. 그래서 의하고 한계는 대부분 다 조문에 있는데 신뢰, 언제 신뢰보호 원칙이 적용되는지 요건이 조문이 없기 때문에 요걸 외우셔야 돼요. 그래서 판례에 따르면 행정청의 어떤 행위가 신뢰보호 원칙이 적용되기 위해서는 일단 공적 견해 표명, 그 믿을 만한 공적 견해 표명, 그 다음에 그런 공적 견해 표명을 믿는 데 대해서 상대방에게 어떤 잘못이 없을 것, 즉 상대방이 속이거나 또는 상대방의 공적 견해 표명이 잘못됐거나 하자가 있음을 알았거나 중과실을 알지 못한 경우, 이런 경우는 귀책사유가 있지만 일단 그런 귀책사유가 없어야 돼요. 그래서 두 번째, 견해에게 귀책사유가 없을 것.
충분히 믿을 만한데 잘못이 없어야 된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그 개인이 그 공적 견해 표명을 신뢰하고 이에 따라서 어떤 행위를 하고, 마지막으로 그런 행정청이 약속이 위반되는 처분을 할 때 이 네 가지가 충족되어야 신뢰원칙의 요건이 성립되는 거고, 그 중에 특히 두 번째 요건, 귀책사유가 없을 것, 즉 당사자 개인에게 귀책사유가 없을 것. 그럼 우리 판례는 뭘 귀책사유로 보느냐? 거기에 귀책사유. 여기서 신뢰보호 부분에서 귀책사유를 도대체 뭐로 보는데, 그게 두 가지예요. 어, 첫 번째, 공적 견해 표명을 받음에 있어서 공적 견해 표명에 하자가 있다. 잘못된 거다. 하자. 이건 잘못된 공적 견해 표명이 있다. 하자가 있음을 알았거나, 처음부터 알았거나, 알고 있거나, 알았거나, 또는 조금만 사소한 주의만 기울였으면 알 수 있었을 텐데, 뭐 그러한 어떤 주의까지 기울이지 않은 거죠. 그래서 중과실로 알지 못한 경우. 그래서 이런 경우에 귀책사유가 있다고 그러고, 또 하나 귀책사유는 귀책사유는 자신의 잘못된 언행, 특히 자기가 잘못 속여가지고, 그래서 행정청을 속여서 사위, 사기, 사기치거나 위계로, 그래서 사위나 또는 강박에 의해서 어떤 행정처분 받아냈을 때, 보통 강박은 많이 송하지 않으니까, 그래서 사위, 속인 거죠. 그래서 어, 실제로는 건물을 이 층까지, 이 층밖에 못 짓는데 뭐 삼 층을 지을 수 있다, 사 층을 지을 수 있다, 이렇게 속이는 거죠. 그래서 사위에 의한 경우, 사위에 의한, 그래서 내가 속여가지고 신청하다 보니까 사위에 의한 결국 어, 위법한 공적 견해 표명 나올 때, 그래서 사위가 있는 경우, 사위에 의한 공적 견해 표명이 있을 때 우리는 그 어, 공적 견해 표명이 정당하다고 믿은 데에 대해서 개인에게 귀책사유가 어, 있다라고 말하는 거죠. 여기서 말하는 사위는 속이거나 사기 또는 위계, 어떤 약간의 압박을 가하거나, 그래서 허락되지 않은 압박을 가하거나, 이게 이제 사위이거든요. 이런 것들이 인정되면 귀책사유가 있다라고 하고, 그런 귀책사유가 있으면은 신뢰보호원칙 요건이 충족되지 않아요. 그래서 공적 견해 표명에 해당하지 않거나 공적 견해 표명에 해당한다 할지라도 귀책사유가 있다면, 그러면 신뢰보호원칙의 요건이 충족되지 않을 거예요. 자, 만약에 이런 신뢰보호 요건이 다 충족이 되면 그 다음이 한계, 한계. 그래서 이런 신뢰보호 요건이 모두 충족된다 할지라도 바로 위법하다고 우리 말할 수 없고, 신뢰보호 한계 차원에서 우리 판례는 이런 후속 처분, 공적 견해 표명에 반하는 후속 처분을 함으로써 얻으려는 이익과 상대방의 신뢰이익을 또 비교 형량, 이익 형량. 이 비교 형량을 앞서 봤던 비례원칙 중에 적필상, 상당성의 원칙이 여기 또 오는 거죠. 그래서 비례원칙은 바빠요. 특히 상당성 원칙은 비례원칙에서도 자기 자리가 있고, 그 다음에 신뢰보호 원칙의 한계에 가서도 또 자기 자리가 있어요. 그래서 비례원칙 중에 적필상, 상당성 원칙이 여기까지 발동돼가지고 이익 형량을 한다. 그래서 공익이 더 크면은 적법한 처분이고 상대방이 받는 불이익이 더 크면 위법한 처분이다 라고 평가하는 거죠. 그래서 신뢰보호 원칙은 요건 빼고 의하고 한계가 지금 법조문에 있고 요건만 법조문에 없으니까 요건이 네 가지를 잘 알아두세요. 자, 그 다음에 평등의 원칙. 헌법 십일 조가 평등 원칙을 선언하고 있는데 행정기본법도 평등의 원칙을 언급하고 있어요. 그래서 합리적 이유 없이 같은 것을 달리 취급하지 말고 다른 것을 같이 취급하면 안 되죠. 평등의 원칙을 두고 있고, 자, 평등의 원칙 중에서 이제 우리가 어, 특히 행정입법으로서 행정규칙, 특히 재량준칙을 공부하면 행정의 자기구속의 원칙이라는 것도 같이 공부하게 되죠. 물론 행정의 자기구속의 원칙은 행정법의 법원칙은 아니에요. 그렇지만 평등원칙의 파생 원칙으로서 평등원칙의 준해서 취급되는 거니까 이 평등원칙이 재량준칙의 영역에서 어, 적용되는 행정의 자기구속의 원칙이라는 것도 한번 알아봅시다. 행정의 자기구속의 원칙. 내려가면 이 행정의 자기구속 원칙은 쉽게 말하면 어, 그동안 해왔던 관행이 있으면 나한테도 똑같이 하라는 얘기예요. 나한테만 다른 관행, 다른 처분하지 말고 그동안 음주운전으로 운전면허 정지를 삼 개월 정지했으면 나한테도 똑같은, 똑같은 음주량의 음주운전이면 똑같은 처분하라는 얘기죠. 나한테만 육 개월 영업 면허 정지 또는 면허 취소 이렇게 하지 말고 똑같은 사건에서 그동안 해왔던 관행이 있으면 나한테도 똑같은 그 관행을 적용시켜라, 그 말이에요. 이게 행정의 자기구속의 원칙. 그래서 동종사안에 대해서 제삼자하고 행한 결정과 동일 결정을 나한테도 하라. 그래서 행정청은 똑같은 결정을 나한테 해야 된다. 이게 행정의 자기구속의 원칙이죠. 우리 판례는 평등의 원칙의 일종 또는 신뢰보호 원칙을 근거 삼아서 행정의 자기구속 원칙을 인정하고 있다 라는 거고, 자, 두 번째 문제 나가면 행정의 자기구속 원칙은 아무 때나 문제되는 게 아니고 우리가 앞서 행정입법에서 배웠던 행정규칙 중에 재량준칙, 그래서 재량준칙이 문제가 되는 영역에서 재량준칙에 준해서 처분이 이루어지면 일단은 뭐 큰 문제가 없겠거니 하고, 어, 다만 재량준칙대로 처분이 이루어지지 않고, 자, 재량준칙이 정한 대로 처분하지 않고 나한테 과도한 처분을 했으면 어, 이거는 우리가 재량준칙 위반이다 라고 말할 수는 없고, 왜냐면 재량준칙은 행정규칙이니까. 다만 이러한 과도한 처분이 종래 관행에 위반되는 거니까 이거는 평등원칙 위반된다. 그래서 재량준칙이 정한 바에 따라 되풀이돼서 관행이 성립하면, 뭐 예를 들면 음주운전이 혈중 알코올 농도 영 점 영오고 이 첫 번째 걸렸으면 보통 운전면허 삼 개월 정지하는 관행이 있었다. 근데 나한테만 면허 취소했다. 너무 과한 거죠. 그래서 이럴 때는 비례원칙 위반이기도 하고 평등원칙 위반이기도 하고, 왜 나만 달리 취급하냐. 그래서 우리가 이런 관행이 이루어지면 관행대로 처분하는 게 일반적인데 행정청이 관행대로 처분하지 않고 나에게 뭐 특별히 무거운 처분을 했다. 그러면 우리가 이럴 때는 어, 평등원칙이 위반된다 또는 신뢰원칙이 위반된다. 이렇게 행정법 일반원칙 위반이라고 말하지 어, 곧바로 그 행정규칙으로서 재량준칙을 위반, 위반했다라고 말할 수는 없어요. 그래서 재량준칙은 위반해도 위법이 아니니까 다만 아, 중요한 위법성 판단의 중요한 기준이 될 뿐이고, 우리가 이렇게 되풀이 시행되는 관행에 위반되는 후속 처분 나왔을 때는 아, 평등원칙이 위반된다 또는 행정의 자기구성 원칙이 위반된다 또는 신뢰원칙이 위반된다, 이런 것들을 언급하면서 위법성을 말할 수 있죠. 그래서 이럴 때 하던 관행에 벗어나서 나한테 무거운 처분했다, 평등원칙이 위반된다. 그렇다면 우리가 재량준칙이 위반된다라고 말을 할 수는 없지만 재량준칙이 간접적으로 평등원칙에 영향을 미쳐가지고 평등원칙 위반이라는 말을 할 수 있게 되죠. 자, 그 다음에 행정법의 법원칙 마지막으로서 부당결부금지 원칙인데, 부당결부금지 원칙도 행정기본법에 십삼 조에 올라와 있어요. 그래서 행정청이 행정작용할 때 실질적 관련성이 없는 다른 의무를 부과하지 말라. 그래서 의무부, 의무부과 중심으로 부당결부금지 원칙이 언급되어 있고, 엄밀히 말하면 부당결부금지 원칙은 비례원칙 중에 적필성에서 적합성 원칙의 일종이에요. 목적 달성에 적합한 수단을 선택하라. 여기에 일종인데 워낙 중요하게 많이 활용되다 보니까 그 부분을 따로 떼내서 법원칙으로 만들, 만들어 놓고 있죠. 그래서 엄밀히 말하면 비례원칙이 참 바쁜데, 이 비례원칙 중에서 아까 봤던 비례의 원칙 중에서 원칙 중에서 이 적합성 원칙이 결국은 부당결부금지 원칙으로 가는 거예요. 예. 목적 달성에 적합한 수단이 선택돼야 된다. 적합하지 않은 수단 선택하면 안 된다. 뭐 해당 행정작용 관련성 없는 의무 부과하면 안 된다. 그래서 적합성 원칙이 부당결부금지 원칙으로 넘어가고, 그 다음에 적필성, 상당성 원칙이 아까 봤던 것처럼 신뢰보호의 한계로도 기능하죠. 신뢰보호의 한계로, 한계에서 검토할 때 상당성 원칙을 보기도 하죠. 그래서 비례 원칙이 참 많이 이것저것 쓰이고 있고, 예를 들면 어, 부당결부금지, 예를 들면 대표적으로 이런 것들이죠. 인천시의 뭐 A 건설업자한테 인천시에서 A 건설업자가 주택사업계획 승인 받아가지고 아파트를 짓는데 아파트 건설과 아무 관련성이 없는 제주도에 있는 A 건설사의 땅을 기부 체납해서 인천시에 기부하라. 이런 것들은 아파트 건설과 별개 관계가 없죠. 아무 관계가 없기 때문에 부당결부 금지 원칙이 위반된다라고 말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당결부 금지 원칙도 행정기본법에 언급되어 있다는 거 한번 확인을 해 보시면 좋겠어요. 자, 그 다음에 자, 법률 유보 원칙 볼게요. 법률 유보 원칙은 모든 행정작용이 아니고 어, 특정한 행정작용, 즉 국민의 권리와 관련성이 있거나 또 권리 또는 의무와 직접적 관련성이 있는 특정한 행정작용 한에서 법의 근거가 필요하다. 역시 행정, 행정기본법에 근거를 두고 있고, 자, 내려가서 이 법률 유보원칙의 적용 범위는 모든 행정작용이 아니고 모든 국가의 모든 영역이 아니고 어, 국민의 기본권 행사하고 밀접한 관련을 맺는, 즉 권리를 제한하거나 의무를 부과하거나 기타 여러 가지 기본권 행사에 영향을 미치는 그런 특정한 행정작용에 한해서만 법률 유보 원칙이 요구되는데, 다만 행정법에서는 법률 유보 원칙을 그렇게 과거처럼 강하게 요구하지 않는다. 그래서 법률 유보 원칙이 많아, 많이 완화되고 있고, 실제로 우리 판례는 수익자 행정처분을 취소 처리할 때는 법에 근거 없다, 필요 없다 라고 하고 있는데, 그 판례 입장을 반영해서 행정기본법에도 수익자 행정처분의 취소 철회의 경우에 별도로 법적 근거 없어도 행정기본법에 따라 취소 처리할 수 있도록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지방자치법 이십팔 조에 가면 특히 단서에서 주민의 권리를 제한하거나 의무를 부과할 때 법적 근거를 요구하는데, 이때 법적 근거는 포괄적인 것으로 충분하다. 구체적으로 범위를 정할 필요가 없다. 포괄적인 근거면 충분하다. 이렇게 판시한 적이 있죠. 그래서 이런 법률 유보 원칙까지 한번 살펴봤고, 헌법과 행정법과의 관계는 재미삼아서 한번 읽어보세요. 우리 오늘 여기까지 하시고 다음 시간에 이 행정행위 하자 부분을 공부하도록 합시다. 수고하셨습니다.